뿌리면 다 나지. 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얼마큼 규격화된 논에 얼마큼 손이 덜 가게 뿌릴 수 있냐. 아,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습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연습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냥 방제를 하는 거나 비료 뿌리는 것처럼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아, 정확하게 정밀 비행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연습을 하셔야 된다. 아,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항상 균일 살포, 균일 살포 하는데 우리가 이제 살포 장치 특성상 대부분 지금은 사실 삼백육십 도로 다 토출을 해도 균일하게 살포가 되진 않아요. 어, 센터로 다 쏠리는 현상도 있고 한데 그런 단점을 지금 보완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어, 그래도 현재 장비를 가지고 최대한 균일하게 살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상태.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직파하면서 가장 문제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자, 끝단이라든지 가장자리 처리가 제일 어려울 거예요. 어, 그리고 대부분 지금 아마 뭐 아시겠지만 어, 옆논에 벽시 들어가도 안 되고 그걸 고려해가지고 쭉 떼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어, 설사 직파가 성공해서 어, 뭐가 잘 났다 손 치더라도 다시 이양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우리가 실습을 꼼꼼하게 해가지고 어, 그런 어, 노동력을 줄이는 게 최소의, 어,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여기서 연습을 하실 때 그런 부분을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오늘 이제 바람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어, 실질적으로 바람 속도가 한 이 내지 삼 미터 per sec 정도가 될 거예요. 어, 근데 우리가 직파를 한다고 치면은 이 정도 바람을 가지고도 충분히, 어, 휘날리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균일하게 살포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실습이기 때문에 저희가 측풍을 옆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그냥 감안하고 일반적인 패턴 비행을 했었는데 사실 현장에서는, 어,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 어, 직파를 하지 마시든지 아니면 정풍이나 배풍 상태에서 직파를 하도록 패턴을 잡으셔야 되는 상태다. 아, 그리고 아까도 얼핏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이제 직파를 오월 달, 오월 중 후, 하순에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그 우리나라 기후 특성상, 기상 특성상 한 오월 달까지는, 어, 낮에 그, 그 기류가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아, 기류가 불안한, 불안정하다는 얘기는 바람이 많이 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기류가 안정되어 있는 때가 아침 내지는 오후, 저녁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농약하고 틀리기 때문에 직파는 아무 때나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항상 기류가 안정됐을 때 오전에 한 아홉 시 반, 열 시까지 아, 바람이 없는 한은 그 시간을 활용해서 직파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오후에 다시 기류가 안정됐을 때 한 네 시 정도 이후에 직파를 하시면은 좀 더 균일하게, 아, 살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비행 패턴을 결정해서 비행을 하실 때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갖고 계신 장비들이 이제 다양한 종류를 갖고 있는데 통상적으로 살포폭이 한 사 점 오 미터에서 오 미터가 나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 그 얘기는 우리가 살포폭은 유효 입사폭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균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거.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예, 그 기준을 정확하게 잡을 수는 없는데 어차피 일부 오버랩이 돼서 조금 밀식이 되는 거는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살포폭을 오 미터를 잡되, 자, 우리가, 어, 패턴 비행을 할 때 한 일 미터 정도는 오버랩을 시켜라. 아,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살포폭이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가 되는 거죠. 그 기준을 가지고 가면 되는 상태인데, 자, 우리가 그 좌표 비행을 하든, 그러니까 자동 비행을 하시든 수동 비행을 하시든 하여튼 기준점은 정확하게 삼, 아, 삼아서 하셔야 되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비행 고도는 사 미터 정도 내외를 유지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속도 같은 경우는, 어, 시속 십 킬로미터 이내로 다 균일하게 유지를 해야 된다. 어, 여기서 고도라든지 폭이라든지 속도가 엄청 중요한 거는 내가 예를 들어서 속도의 변수를 줬다라고 치면은 토출되는 양이 동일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입자 균일도가 상당히 틀려지는 상태예요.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필드에 들어가서 비행을 할 때는 최소한 고도, 속도는 정확하게 픽스를 해서 맞추셔야만이 균일한 살포가 이루어지는 상태다. 아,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비행을 하시는 걸 쭉 보니까 어, 비행들을 뭐, 여-, 뭐 경력도 오래되시고 잘들 하시고 하시는데, 단 저희가 조금 이제 보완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요. 어, 우리가 그 살포를 할 때는, 어, 트랙 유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직선으로 비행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직선으로 비행을 해야만이 우리가 균일한 패턴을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측면에 서가지고 얘가 지피에스 상태니까 당연히 잘 비행을 하겠지, 일자로 비행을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지피에스에서 오차 범위라는 게 있어요. 오차 범위. 그래서 외부 변수가 없더라도, 어, 자이로 컴파스에 의해서 밀려날 수도 있고, 두 번째 오늘처럼 바람이 일부라도 부는 상황이 되면은 바람에 의해서 항공기가 밀릴 수가 있는데, 그 밀리는 것 자체가 지피에스 오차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육안으로 사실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측면에서 보면은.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그 살포를 할 때는 항공기 후방부에서 정확하게 일직선상으로 항공기를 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 아, 그 부분을 좀 참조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대략적으로 방제 같은 경우는 사실 간격을 뭐 교육을 받고 하시고 또 경험치로 다 하시겠지만 그 간격 자체 유지가 어, 이 직파 같은 경우는 되게 중요해요. 내가 오 미터 패턴 폭을 유지할 수 있냐 없냐, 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돼요.
어, 내가 예를 들어서 한 번은 다섯 발짝 가고 한 번 여섯 발짝 가고 한 번은 네 발짝 가고 임의로 하시는 게 아니고 내 보폭이 예를 들어서 칠십 센티미터다, 오십 센티미터다, 육십 센티미터다라는 기준을 가지고 그 기준을 정해야만이 일정한 패턴으로 비행을 하실 수가 있고 균일도가 보장이 되는 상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예.